안녕하세요. 함열입니다. 어, 어제에 이어서 또 제가 이렇게 지금 <laughs> 백석시에 이제, 이제 계속 또 읽고 있어서, 음, 또 바로 생각이 나서, 어, 나와 지랭이라는 백석시 조강 일 권 일 호에, 어, 삼십오 년 십이월에 이렇게 발표된 시인데, 이 시를 읽다 보니까, 음, 백석시의 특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또 들었어요. 어, 그리고 어떤 시인의 특징, 그러니까 어떤 시인의 시, 그 시의 특징을 그 이렇게 좀 잘 드러내려고 그러면 좀 비교할 만한 시인의 또 그 시를 보면 또 잘 이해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윤동주 시도 계속 공부하고 있고 수업을 하고 있어서 윤동주 시인의 어떤 시와 백석 시의 특징에 대해서 저 약간의 이렇게 좀 차이 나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뭐 오늘은 뭐 그 제가 뭐 날을 잡아서 백석 시인의 시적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몇 가지를 이렇게 한번 아우를 때가 있을 거예요. 뭐 백석 시인의 특징 같으면은 뭐, 어, 시가 이렇게 먼 거리에서부터 점점 이제 가까이, 시의 시적 대상이 이렇게 가까이 오는 특징들이 좀 있고, 이 그 뭐 고, 고, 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운율들이 이렇게 꾸준히 반복되는 것들도 있고, 어, 그리고 어떤 묘사나 설명을 이렇게 길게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아예 생략을 하고 어떤 특징적인 어떤 그 장면을 탁 사진처럼 딱 드러내면서, 어, 이 전체를 이렇게 설명하는, 그러니까 설명, 시어 자체가 설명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딱 그 이제 장면을 딱 드러냄으로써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시적 특징을 갖고 있는데, 오늘은 그 이제 아마 제가 뭐 여러 권의 책을 그 백석에 대한 어떤 이제 시 연구하는 책들 하면 하고 뭐 해석책 뭐 또 이런 백석의 뭐 이제 삶, 뭐 일대기, 뭐 평전 이런 것들을 읽어 이렇게 보면서 잘 얘기하지 않았던 것 하나가 딱 제가 눈에 잡혀서, 음, 어, 말씀을 좀 드릴까 해요. 백석 시의 특징에 대해서.
백석 시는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물론 이제 전체 시가 다 그러면 재미가 없겠죠. 그러니까 모든, 그러니까 모든 시가 똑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어. <laughs> 이렇게 하면은 재미가 없을 거고, 백석 시는 어, 백석의 시들 중에서 정말 여러 시편에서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시인이 시적 분위기를 주도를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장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시를 끌고 가요. 그게 이제 백석 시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어, 보시면 나와 지렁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지렁이인데, 뭐 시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특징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이게 그 여기서 내 지렁이는, 지렁이는 커서 구렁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딱 시인이 분위기를 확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렁이가 커서 구렁이가 되었다. 사실은 말이 안 되지만, 음, 뭐 시적 허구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확 장악을 해버려요. 시의 분위기를요. 그런 특징들이 이제 보시면 뭐, 그, 어, 보시면 이것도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에서 보면, 가난한 내가 아름다운 나타샤를 사랑해서 오늘 밤은 푹푹 눈이 내린다. 그러니까 사랑해서 눈이 내린다는 겁니다. 오늘 밤 그냥 우연히 눈을, 눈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을 안 하면 눈이 안 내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장악을 해버리는 거예요. 확 끌어안고 시적 이런 그 시의 상황을 자기가 딱 장악을 해서 시를 끌고 나가버리는 거죠. 이게 이제 백석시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이제 여기에 대비해서, 여기에서 대비해서 이제 뭐, 뭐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좀 이따 다시 한번 그 특징 뭐 한두 편 가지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에이 그거 한두 편 나와 있는 거 가지고 어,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뭐 한 편 더 들을 건데, 그, 어, 이제 이에 이제 반대로 이제 이제 이제, 이제 그 이제 비교해서 윤동주는 그러면 시적 분위기를 확 장악을 하고 시를 끌고 가느냐? 아, 사실은 윤동주의 시에서는 그런 시들을 거의 찾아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윤동주는 이렇게 시에, 이 시를 읽게 되면 싹 스며들게 해요. 이렇게. 예, 싹 스며들게 해요. 그 독자로 하여금. 한번 봐보세요. 무얼 먹고 사나 해놓고 바닷가 사람 물고기 잡아먹고 살고, 맞죠? 뭐 사실적인 거죠. 산골의 사람 감자 구워 먹고 살고, 별나라 사람 무얼 먹고 사나 해서 이렇게 마지막 년에, 마지막 행에 어, 생각을 한번 더 하게끔 하는 그런 어떤 어, 이렇게 싹 스며들고 스며들기, 독자를 시 속에 싹 스며들게 하면서 나중에 이게 탁 이렇게 딱 독자를 이렇게, 이걸 장악이라고 하기엔 그렇고 독자가 이렇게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특징들이 있죠. 어, 뭐 예를 또 하나 들면 편지, 제가 참 좋아하는 시인데, 누나, 이 겨울에도 눈이 가득히 왔습니다. 흰 봉투에 눈을 한 줌 넣고 글씨도 쓰지 말고 우표도 붙이지 말고 말쑥하게 그대로 편지를 붙일까요? 누나, 누나 가신 나라엔 눈이 아니 온다기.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윤동주 시인은 이렇게 시 속에 싹 스며들게 해요. 예. 처음에 뭐 이렇게 자극적으로 이렇게 어, 확 그 독자를 끌어안는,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편안하게 시에 접근하게 해서 나중에 어, 생각하게끔 하는 그런 시적 특징이 있죠. 뭐 갑자기 백석 시의 특징 중에 하나를 얘기하려고 했는데 윤동주 시의 <laughs> 특징을 좀 많이 얘기하는데, 자, 그러면 그 이게 삼십팔 년 오월에 내가 이렇게 외면을 하고라는 시가 있고요. 아까 이, 이 나와 나타샤 흰 당나귀는 그 앞에 좀 시일 거예요. 그게 몇 년 시인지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좀 앞에 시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내가 어, 어, 여기죠? 여기 어, 지렁이, 요거는 나와 지렁이는 삼십오 년 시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몇 년 동안 쭉 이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라는 백석 시에 또 보면은 어, 여기서도 보면 이렇게 딱 장악하는 느낌, 어, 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외면하고 거리를 걸어가는 것은 단풍 날씨가 너무나 좋은 탓이고, 뭐, 뭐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그냥 외면하고 뭐 좋으니까 막 가는 거겠죠. 걸어가는 거겠죠. 근데 가난한 동무가 새 구두를 신고 지나간 탓이고, 예, 언제나 꽃 같은 넥타이를 매고 고운 사람을 사랑하는 탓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어, 왜 그럴까? 예, 그러면서 이렇게 시의 분위기 전체를, 분위기 전체를 외면하고와 관계되어서 이런 분위기 전체를 싹 장악한 다음에 쭉 끌고 나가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거죠. 가난한 동무가 새 구두를 신고 지나간 탓이고, 위에 말이 반복돼서 강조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요. 예, 이게 이 문장의 스타일이, 예, 반복이 되기 때문에 가난한 동무가 구두를 신고 지나간 탓이고, 제가 고, 고 많이 나온다 그랬죠. 고, 고 막 이렇게요. 많이 나옵니다. 여기 밑에서도 고운 탓이고. 그래서 백석시의 특징 중에 하나 고를 많이 쓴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그 새 구두를 신고 지나간 탓이고 하는데 뭐 이렇게 <laughs> 외면하고 거리를 걸을 이유는 없죠. 그만큼 어, 시적 허구나 아까 앞에서는 특히 더 그렇고요. 이런 어떤 시적 상상력을, 예, 뭐 우리가 뭐 낯설게 하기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탁 던진 다음에 시를 장악해 가면서 시를 쓴다는 거. 그에 비해서 어, 윤동주의 시는 독자들로 하여금 시를 이렇게 싹 스며들게 한다는 거. 뭐 어떤 시가 여러분들에게 더 마음에 들지 모르겠지만, 음, 혹시 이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분들 중에서 시쓰기를 이렇게, 어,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아니, 습작기에 있는 분들은 이런 어떤 그 시쓰기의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오늘은, 어, 백석시의 특징 중에 하나를, 어, 제가, 어, 이제 나의 지렁이를 가지고 설명을 읽다가 딱 생각이 나서, 어, 영상을 좀 찍게 됐는데, 음, 재밌는 것 같아요. 윤동주와 이렇게 비교하면서 설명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앞으로 종종, 어, 백석시에 이해할 때, 어, 이렇게 다른 시인들의 시와 함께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한번 계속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